Happy!
Easter!
오늘은 부활절 특집
2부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먼저 함께 예배드린 가족들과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아멘.
아멘.
부활의 기쁨을 우리 친구들과 나누기 위해 특별한 순서를 준비했습니다.
부활절 달걀을 나눠주었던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데요.
올해는 직접 나눠주지 못하는 아쉬운 마음을 달래며
부활절 달걀 꾸미기를 준비했습니다.
전도사님, 달걀 꾸미기에 앞서 제일 먼저 달걀을 삶아야겠죠?
네, 달걀을 삶기 전 잠깐 깜짝 퀴즈 하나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퀴즈요.
혹시 반숙과 완숙 각각 몇 분 정도 삶아야 하는지 아시나요?
저는 이 시간이 늘 헷갈리더라고요.
목사님, 오늘부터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십, 완십오.
반십, 완십오요?
네, 반십, 완십오. 반십, 반숙은 10분, 완십오, 완숙은 15분.
오, 반십, 완십오. 그럼 전도사님, 달걀을 삶다가 종종 모양이 깨지기도 하는데 좀 좋은 꿀팁이 없을까요?
네, 그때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달걀을 삶을 때 소금과 식초를 한 큰술씩 넣으면 이 달걀이 깨지는 거를 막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소금과 식초. 정말 좋은 방법이 있었네요. 이제 달걀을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네, 전도사님.
근데 달걀을 삶기 전 준비한 특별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죠.
네, 코너 속의 코너 궁금해요.
코너 속의 코너! 부활절 궁금해요. 목사님, 그런데 부활절이 되면 이렇게 달걀을 나눠주잖아요. 근데 왜 꼭 부활절이 되면 이 달걀을 나눠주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부활절 달걀 맛있어서가 아닐까요?
네, 물론 맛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뭔가 부활절이 되면 이 달걀을 나눠주는 특별한 의미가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궁금합니다.
네, 부활절 달걀의 유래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달걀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달걀의 단단한 껍질을 깨고 나오는 생명처럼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뚫고 부활하셨잖아요.
뚫고. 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력 그리고 부활의 기쁨을 우리 친구들과 나누기 위해서 부활절 날 달걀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절이 되면 이 계란을 나눠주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계란이 다 삶아진 것 같은데요. 우리가 기다렸던 바로 그 순서, 부활절 달걀 꾸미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꾸미기! 오늘 어떤 작품이 만들어질지 기대해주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살짝 힌트만 드리면 예수님과 어린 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예수님과 완성되었습니다.
어린 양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양들을 보니 우리 친구들이 더 보고 싶어집니다.
네, 정말 보고 싶습니다. 또 양과 함께 있는 예수님을 보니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란 확신이 듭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부활절 달걀 꾸미기에 도전해보면 좋겠습니다.
부활절 달걀 꾸미기에 도전!
도전!
우리 친구들 모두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한 주 보내세요.
한 주 보내세요.
안녕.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한번 장식해볼까요?
수고하셨습니다.